네, 안녕하세요 투자자분들. 자, 어서 오십니다. 어, 이틀 정도 이제 국내 증시가 네, 연초 반등 후에 좀 숨고르기 국면에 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설 긴 연휴 앞두고 있고, 또 보통 이런 연휴 전에 네, 또 그 개인 자금 이탈로 인해서 이제 이 부분이 네, 기간 또 매도세까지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이틀 네, 기간 매도도 나왔고, 어, 어제 이제 미 증시도 좀 큰 폭의 네, 또 조정, 네, 하락을 보였습니다. 자, 우선 씨피아이에 이어서 이제 피피아이 생산자 물가지수도 네, 시장 예상치보다도 더 네, 둔화되면서 이제 우리 피에 대해서는 관심이 전혀 네, 이제 없는 네, 그런 수준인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장 초, 어, 장 초반에는 좀 상승 네, 출발도 했었는데, 어, 지금 보시면은 요 십이월 네, 소매 판매 네, 계절 조정 기준이 전월 대비 일 점 일 퍼센트 네, 감소됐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경기 침체 네, 이슈가 부각됐고, 이런 침체 분위기가 말 그대로 계속 큐에 대해서 좀 그 시장은 좀 주목을 하고 있는 위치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이제 지금 보시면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비롯한 또 빅테크 기업들의 해고, 또 다 침체 관련이죠, 그렇죠? 네, 침체 관련. 네, 그리고 이럼에도 불구하고, 네, 이럼에도 불구하고 또 연준, 네, 주요 인사들의 강경 발언은 이어졌습니다. 어, 최종금리 상단을 오 점 이오에서 뭐 오 점 오공 뭐 이 정도까지도 봐야 한다라는 발언도 있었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계속 이제 큐에 관계돼서 이제 마지막 확인해야 되는 구간인 건데, 우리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이런 노동시장, 그렇죠? 네, 노동시장의, 노동시장의 둔화, 뭐 이런 표현들은 지금 하나도 없죠. 그렇죠? 네, 하나도 없습니다. 네, 인플레 정점 통과에 대한 네, 확인은 되고 있지만, 네, 지금 경기 침체 관련해서 이제 이런 것들까지 둔화가 되어야 네, 지금 이런 강경 기조도 줄어들고, 네, 피봇 기대감, 네, 또 정책 전환도 바-, 어, 나왔을, 나올 텐데, 네, 그런 모습들이 자, 이제 나오지 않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마지막 네, 통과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따라서 이제 라인 자체도, 네, 라인 자체도 지금 네, 여기 다우를 보시면은 네, 십일월 이렇게 인플레 정점 통과, 네, 피봇 기대감에서 상승했었던 요 고점을 지금 못 넘고 있습니다, 회원들. 그렇죠? 네, 그러면서 이제 뭐냐면 이제 다시 한번 요 폭은 네, 그 경기 침체 이슈라든가 그 사이에서의 뭐 중국 등 네, 글로벌 이슈에 따라서 바뀌겠지만 이제 박스권을 형성하기 시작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네, 지금 보시면 이제 요 라인까지는 이제 P 이슈로 해서 네, P 정점 통과에 대해서 네, 그 기술적 반등을 준 거라면 이제 요 다음 반등 구간, 그쵸? 네, 요 다음 반등 구간을 진입하기 위해서는 이제 Q에 관계된 지표들을 확인해야 되고, 또 새로운, 그쵸? 네, 새로운 또 글로벌 뭐 또 그 경기 지금 부양이든 중국처럼 네, 이런 상승 모멘텀이 필요한 구간에서 일단 박스권 상단에서 일 차 네, 고점을 형성하고 있는 겁니다. 박스권을 만들기 시작하고 있는 거죠. 그죠? 이제 Q에 대해서 하나씩 확인이 필요하고, 이제 국내 증시도 마찬가지. 네, 여기 보시면은 네, 코스피 일봉인데요. 역시 또, 네, 십일월에 반등 줬었던, 네, 이런 라인, 네, 피복 기대감으로, 네, 반등 줬었던, 자, 이런 고점들을 이제 넘어가지 못한 겁니다. 따라서 이제 지금 보시면 이제 좀, 어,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이제 수렴을 해야 되는데, 이 전체 요 폭보다는 이제 점점 요걸 줄여, 줄여, 줄여 나가야 되겠죠. 자, 줄이면서, 네, 지금 이런, 네, 수렴이, 네, 이렇게 보시면 수렴을 통해서 이제 다음 방향을 이제 잡아야 되는 위치입니다. 이제 그 라인들이, 네, 그 라인들이 이제 코스피 기준으로 해서, 네, 이천삼백오십 선, 네, 그리고, 어, 코스닥 기준으로 해서 이제 칠백 선, 네, 이제 요런 라인에서의, 네, 이런 라인에서의 이제 수-, 단기, 네, 숨고르기, 네, 그리고 다시 또 이쪽에서는, 네, 외국인 매수세가 이제 들어와야 됩니다. 그죠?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경기 침체 관련 이슈라든가 이제 지표들을 이제 소화 중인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중에서 지금 최근, 어, 그, 네, 윤, 어, 윤석열 대통령의 이제 아랍에미리트, 네, 그리고 또, 네, 새벽에는 다보스 포럼, 네, 이런 거에서 지금 그, 어, 정책 모멘텀을 확실하게 지금 형성, 형성 중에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우선 그 아랍에미리트 방문 이슈로 해서, 네, 지금 이번 주, 네, 시장을 좀 주도하고 있는 종목군들, 인공지능, 네, 그리고 로봇. 자, 그리고 이쪽에서 보시면 신재생, 뭐 저탄소 수소, 암모니아 공동생산, 뭐 이런 것들 통해서, 네, 신재생도, 네, 지금 활기차게 추세 전환 중입니다. 요거가 지금 보시면 이제 여기 한국과 아랍에미리트, 네, 비즈니스 포럼, 뭐 체결된, 네, 엠오유 관련, 네, 그런 종목군들이고, 자, 그 다음에 역시 여전히 이제 이쪽은 계속 건, 어, 견고하네요. 네, 컨텐츠, 그쵸? 네, 그 다음에 뭐 게임, 네, 그 다음에 화장품, 그죠? 네, 화장품 등 역시 중국 관련주들, 네, 중국 관련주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 강합니다. 연초 지금 보시면 저희가 이제 계속 매매 집중하는 종목군들이고 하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종목군들은 지금 한번 일 차, 특히 이쪽이죠. 여기와 인공지능 로봇들은 한번 일 차 시세가 나왔죠. 주도주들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어, 어제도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이제 이런 종목군들은 있죠. 새로운 종목 찾, 찾을 필요 없습니다, 회원분들. 이제 칠백 선과, 네, 그 다음에 네, 이천삼백오십 선, 네, 요 전후에서 시장 이제 단기 눌림목, 네, 그리고, 네, 외국인 다시 들어온 거 확인하면서 그냥 저희가 매매했던 주도주들, 네, 다시 반복 타점. 그러니까 지금 이런 식의 차, 차트인 거잖아요. 이런 주도주들은 이럴 때 이제 지수 조정으로 인해서 이렇게 내려올 때 의미 있는, 네, 눌림목상에서 이제 반복, 네, 매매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네, 반복 매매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수, 네, 요 라인까지, 네, 내려올 때, 네, 외국인, 네, 매수세가 들어오면은 이제 바로 단기 눌림목의 타점이라고 보시면 되고, 매매 컨셉은. 자, 그 다음에 이제 새벽에 지금 네, 윤석열 네, 대통령이 이제 그 다보스 포럼에서 연설도 했었고, 네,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이제 투자 신고식이 있었어요. 베스타스인데, 어, 익숙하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세계 일 위 풍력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삼억 달러를 이제 그 투자하기로 이제 결정을 했는데, 이제 이를 통해서 이제 아시아 태평양 지역 본부도 이제 우리 한국으로 이제 이전하기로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자, 네, 전 세계 이제 풍력 터빈 공급 선도 업체, 네, 세계 일 위예요. 네, 그리고 국내에서도 네, 점유율 일 위입니다. 그죠? 네, 저, 점유율 일 위. 자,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제 이런 것들을 네, 그 네, 주로 네, 생산하고 있는데, 뭐 너셀과 이제 블레이드이고, 한국 기업 중에 이제 관련 업체, 네, 관련 업체는 이제 씨에스 윈드, 뭐 당연히 자회사인 씨에스베어링, 네, 이쪽도 당연히 그 부각이 받겠죠. 그 다음에 네, 동국 에스엔씨, 네, 협력 중에. 그럼 지금 풍력, 태양광 등 신재생이, 그럼 지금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이런 그, 네, 정책 모멘텀 계속 살려가고 있죠. 우리 영상 꼭 찾아보셔야 됩니다. 아, 어제 그 인공지능도 쭉 이렇게 모멘텀을 일 번, 이 번, 뭐 삼 번, 사 번 뭐 이렇게 증가되면서 네, 그 지금 확대하고 탄력성 확대하고 있는 거지만, 지금 풍력, 태양광, 신재생도 지금 어떻습니까, 회원님들? 지금 미 바이든, 그렇죠? 네, 친환경, 네, 인플레 감축법, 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유럽, 네, 우크라이나 네, 전쟁 장기화로 인해서 네, 신재, 그 신재생 중심, 특히 태양광 중심으로 한 에너지 자립화. 자, 그 다음에 이제 중동, 네, 사우디에 이어서, 그쵸? 네, 그 다음에 이제 아랍에미리트, 그쵸? 여기까지에도 이제 협력 이슈. 자, 그 다음에 또 네 번째가 또 한 번 나온 겁니다, 회원분들. 네, 베스타스 한국 진출로 인해서 전체 좀 유럽에서의 네, 이런 풍력, 네, 신재생 에너지의 뭐 관심도 증가, 뭐 투자 본격화, 네, 이런 식으로 네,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재생 계속 이제 강조 드렸고, top pick 종목들도 그냥 쭉 네, 설명드렸죠. 현대에너지 솔루션, 네, 그 다음에 한화솔루션, 대명에너지, 네, 씨에스 윈드 베어링. 네, 딱 이렇게만 보시면 되는데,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이런, 자, 이런 베스타스 그 한국 진출 뭐 이런 이슈들이 바로 급등으로 연결되지 않지만 전체적으로, <clears throat> 네, 전체적으로 지금 보시면은 네, 그 신재생 쪽에 이제 그 모멘텀을 살려놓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차트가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씨에스베어링, 네, 그 다음에 네, 대명에너지 다 지금 추세 전환 중에 있는 위치죠. 그렇죠? 네, 그래서 어제 이제 이런 타점에 있는 종목군 중에서 이제 먼저 간 섹터들이 바로 로봇이었어요. 네, 인공지능은 그 전부터 원래 강했었고, 그렇죠? 다 추천드린 종목군들입니다. 네, 이런 위치에 있는, 네, 이런 식의 지금 있다고 보시면 돼요. 신재생이. 네, 이런 타점에 있는데 한번 이런 모멘텀을 가지고 네, 오늘 넘어가는지를 한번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 관심 쪽은 네, 신재생, 그리고 로봇, 인공지능, 네, 그리고 지금 계속, 계속 강한 쪽 컨텐츠, 뭐 게임, 네, 화장품 등 중국 소비 관련주는 반등, 아, 그 반복 매매, 네, 반복 매매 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이, 삼 일은 뭐 섹터 순환매나 이런 것도 다 좋지만 다시 한번 우리 육백오십 선 전후까지 밀렸을 때 지수 기준으로 매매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네, 이번에도 다시 한번 마찬가지. 네, 작년 내내 심리적 마지노선으로 제공을, 어, 작용을 했었던 칠백 선과 네, 이천삼백오십 선 부근까지 연초 반등 쭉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좀 내려와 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삼 일 정도 네, 눌림목 다질 때 네, 지금 저희가 매매하고 있는 네, 주도 섹터, 주도 주도 네, 네, 흐름, 네, 그리고 또 순환매상 오늘 네, 한 번 더 좀 관심 가져야 될 섹터군은 역시 태양광, 네, 그리고 풍력 등 네, 신재생, 네, 이쪽이고, 나머지 어, 중국 소비 관련주, 네, 그리고 로봇 인공지능은 일단 일 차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반복 매매 타점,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그리고 또 내일 한 이틀 동안은 그렇게 크게 거래 대금도 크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또 한번 또 미증시가 하락해서 일단 갭하락 출발, 네, 그리고 칠백 선에서의 오전 움직임을 보고 네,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도 공지를 드렸지만 좀 더 밀착, 네, 그 해서 또 리딩을 드리고, 또 저뿐만이 아니라 말 그대로 그, 어, 저를 포함한 사단처럼 움직이기 위해서 지금 전문가님들 덜 도와주시는, 네, 그 또 연구원님들을 해서 같이 좀 밴드방을 개설했어요. 네, 거기 들어오셔서, 네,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어, 장중에 실시간 자료라든가 뭐 분석 자료들, 네, 이거 쭉 체크하면서, 어, 또 공개 추천주는 또 같이, 네, 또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매 준비하시죠.